피파4의 다양한 시즌을 사용할 수 있고 그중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는 시즌은 압도적으로 21챔스 단일이던데 요즘 따라 이런 질문이 많더라고.
500억으로 21챔스 단일 가능?
올 금카도 가능하지. 21챔스 올 금카 팁을 소개할게. 제일 높은 급여는 19이며 정확히 480억을 사용했더라. 미패를 확인해보니 대충 얼굴이 익숙한 선수들이 많더라. 참고로 금카지만 수비 외에 빨간 속도 거의 없어요. 자, 챔스 단일 시작해요. 코너킥에선 천천히 패스 플레이 해야겠지? 카바니로 어그로를 끌어주고 수아레스가 사이드로 느리지만 열심히 달려서 파포디디. 패스를 신중하게 천천히 돌려주다가 사이드를 활짝 열어줘요. 수아레스의 버터, 뒤쪽으로 패스, ZD 마무리, A 패스. 헤더는 어림없지만 패스 후 DD라면 달콤하게 득점 가능. 2대1 패스로 풀백을 제치고 1대1도 좋지만 확실하게 득점해야겠지. 간단한 패스 플레이 후 카바니의 퍼터, 마무리는 디디. 앞에 팁에서 안 보였지만 후보에 있던 모오팅이는 역시 7경기 연속 득점자답게 골을 넣어줘요. 수비는 체감이 아쉽지만 5백이라 안전하게 수비 가능하고 고급여 키퍼 슈체스니 금카는 굉장하다. 수비로 압박을 하다 상대가 스루를 찌르면 조심스럽게 키컨을. 간단한 후기를 말씀드리자면 공격은 LH 시즌보다 체감이 묵직한 느낌을 받았고 볼란치는 중거리를 많이 후렸지만 들어간 게 없었다. 수비는 5백이라 잘 커버한다면 괜찮을지도. 자, 그럼 MC 단일 해야겠지?